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여섯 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clears throat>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성모 기사 여러분, 한 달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이번 달 초토 성모 신심 및 성모 기사의 미사 때 어떤 내용으로 강론을 준비하면 좋을지 성모님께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때 문득 오래전 아주 잘 나가던 개신교 목사님에서 가톨릭으로 개종 후 열심한 평신도의 삶을 <clears throat> 살아가는 한 형제님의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오늘 강론 때 들려드릴 내용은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이십삼일 가톨릭 신문에 게재된 기사 내용과 형제님이 <clears throat> 피정과 강의 때 자신의 체험담을 이야기한 것을 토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형제님의 신앙 체험담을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가톨릭 신자가 개신교로 개종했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어도 개신교 목사님이 가톨릭으로 개종했다는 소식은 드문 일입니다. 그것도 오십 세가 넘어야 바라볼 수 있다는 노회 회장을 삼십 대에 취임했고 그 화려한 개신교 목사 생활을 청산하고 난 후 천구백팔십육 년 가톨릭 평신도의 옷으로 갈아입고 그리스도와 성모님을 전하는 도구로 살아가는 전직 개신교 <clears throat> 목사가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전국을 다니며 성모님의 은총과 사랑을 전하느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 삼백여 일을 성모 신심의 메신저로 활동하고 있는 김재중 요셉 형제님입니다. 그는 가는 곳마다 눈물로써 자신이 체험한 성모님의 특별한 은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천주교로 치자면 주교님과 비슷한 위치인 전직 광주지역 노회 회장의 신분에서 또 성모 공경을 우상 숭배라며 열을 올렸던 장본인이었기에 그가 전하는 한마디 한마디는 그 어떤 말보다 설득력을 갖습니다.
김재중 요셉 형제님이 처음 가톨릭 교회를 접한 것은 광주 노회장 목사로 있다가 폐결핵과 담석이 걸려 휴양하고 있을 당시 서재에 꽂혀있던 가톨릭 기도서에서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큰 탓이로소이다 라는 기도문을 발견하고 그 기도문에 매료되면서부터입니다. 그 기도문이 젊은 나이에 노회장이 됐기에 눈에 보이는 게 없을 정도로 자만에 빠졌던 목사 자신에게 병든 몸과 병든 마음을 돌아보게 했던 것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개종을 생각한 것은 아니어서 예비자 교리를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가톨릭의 맹점을 찾아내 가톨릭 신자들을 개신교 신자로 만들고 싶었던 욕심도 솔직히 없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가톨릭 교리에 차츰 빠져들면서 성모님의 존재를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고 성모 공경과 로사리오 기도가 우상 숭배가 아니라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하고 완전한 기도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가톨릭 신자들이 성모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모님과 함께 하느님께 기도하는 것임을 알았을 때 성당에 가보고 싶었고 자신도 모르게 이제까지 믿어왔던 자기의 신앙이 큰 가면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형제님의 신앙 체험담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신교 광주 노회장 시절 당시 천주교 <clears throat> 광주 상무대 성당을 개신교로 끌어들이기 위한 목적으로 성당의 미사에 한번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성당에 갔더니 전 신자가 모두 마리아상에 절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그동안 말로만 들었던 마리아의 우상 숭배라는 것을 직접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개신교 입장에서 보면 천주교의 성모상 공경은 십 계명의 제일 계명을 어긴 것에 해당됩니다. 천주교에서는 우리가 부모님을 섬기고 공경하듯이 성모님을 섬기고 공경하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개신교에서는 성모님을 마귀라 하고 성모님을 공경하는 것을 우상 숭배라고 하고 있으며 천주교 사람들은 구원을 못 받는다라고 가리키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천주교 신자들이 하는 묵주 기도를 보고 꼭 염불을 하는 것 같이 보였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천주교인이 염불까지 하니 이럴 수가 있는가 하는 마음이 들었고 성모상을 도끼로 부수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신자들이 묵주 기도를 할 때 성모송을 하는 것을 자세히 듣고 나서 정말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하고 기도를 하는데 은총은 바로 성령을 받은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께 와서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하신 것을 전한 것으로 이는 바로 하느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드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라는 기도 소리를 듣고 정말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상이라고 그렇게 짓밟았던 성모 마리아 속에 성령이 함께 계시고 태중에 예수님이 계신 것을 확인한 순간 장장 여덟 시간이나 눈물을 흘리고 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개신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성모님이 마귀라면 태중의 예수님도 마귀이고 주님도 마귀이고 주님을 믿는 신자도 마귀이고 목사도 마귀이며 모두가 마귀가 되는 셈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잘못되었는가, 이를 모르고 지나온 믿음이 얼마나 부끄러운가 하는 생각으로 한없이 펑펑 눈물을 흘리며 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라는 기도가 연이어 나옵니다. 가나 혼인 잔치에서 예수님은 술이 떨어졌다라는 성모님의 말씀을 듣고 때가 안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물이 술이 되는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결국 성모님 부탁하면 안 되는 것도 되게 하며 성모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느님께 정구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는 구원을 받기 위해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으며 성모님께 부탁하는 기도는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게 됩니다. 저는 결국 그렇게 해서 천주교로 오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천주교로 와서 많은 갈등을 겪었습니다. 삼십 년 전 당시 개신교에서는 천주교 신부가 개신교로 개종하면 일억 원을 준다고 했는데 개신교 노회장이 천주교로 개종했는데 돈은 고사하고 사람들이 동물원의 원숭이를 구경하는 것처럼 와서 그냥 구경만 하고 갔습니다. 당시 개신교 노회장 시절에는 떵떵거리며 부자로 살았으나 천주교에 와서 아무 도움도 받지 못하고 거의 십 년 동안이나 굶으면서 살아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개신교 목사가 천주교에 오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고 살기 위해 온갖 꾸준히 일을 해가면서 돈을 벌어도 겨우 한 달 수입 사십만 원 벌기가 급급했고 아이들 뒷바라지에 먹을 것이 없어서 심지어 사십 일간이나 굶어본 적도 있습니다. 한 번은 하도 배가 고파서 개 밥통에서 개밥을 빼앗아 먹다가 개에 물려 펑펑 울어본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고생이 하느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십 년 동안을 고생하고 났더니 내가 참으로 못났고 무능하고 무식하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완전히 낮아졌고 결국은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겸손한 생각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낮아지고 바보 멍청이가 되고 나니까 그때서야 하느님은 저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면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셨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갈 힘과 먹을 것을 주시어 지금은 아무 걱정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하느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이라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저는 개신교 목사 당시 기도를 무척 많이 했는데 하루는 아침부터 밤 열한 시까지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데 누가 걸어오는 소리가 나더니 발가락을 비틀었습니다. 기도가 끝나고 나니 마귀가 사라지고 무아지경이 된 가운데 예수님이 제대 위에 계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교회 안에는 성령이 가득 차 있었고 바로 그 안에서 예수님을 본 적이 있습니다. 천주교에 와서도 묵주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묵주만 들면 분심이 생겼습니다. 이는 바로 마귀가 방해를 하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분심이 없어질 때까지 묵주기도 오 단을 하는데 무려 네 시간이나 걸린 적도 있습니다. 어느 날 신자 할머니 한 분이 백 단짜리 묵주를 선물해 주셔서 백 단 기도를 하는 도중에 삼십 단째를 넘기니까 성모님이 직접 오셔서 저와 함께 하시고 계셨습니다. 이때 천사들과 성인들도 함께 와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하고 천사들이 외치면 태중의 아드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하고 성인들이 외치면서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묵주기도 백 단을 끝내고 나니까 얼굴이 멀겋게 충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후 오전에 백 단, 오후에 백 단, 하루에 이백 단을 한 적이 있으며 그렇게 이백 단의 묵주 기도를 하고 나니까 온 세상이 내 가슴에 들어왔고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나에게 주신 것 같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삼백 단도 했습니다. 과거 제가 어렸을 적 처음 서울에 올라와서 <clears throat> 개신교의 관리 집사로 있게 되어 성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뒤 교회의 도움으로 장학생으로 신학교에 들어갔으며 대학 사 년 동안 하루에 두세 시간만 자고 공부를 했더니 수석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그때 목사가 되었고 그 후 다시 대학원에 가서 이 년 팔 개월 만에 신학 박사 학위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학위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신구약 성서를 달달 외울 정도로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랬던 제가 천주교에 와서 묵주기도를 하다 보니 하루에 오백 단도 한 적이 있으며 결국 성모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개신교 시절에는 예수님을 만나 뵈었고 천주교에 와서는 성모님을 만나 뵙게 된 것입니다. 묵주기도 오백 단을 하고 나니 성모님께서는 신부님이 미사드리는 모습을 통해 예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신부님이 제대에 올라서자마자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신부님은 사제이고 사제는 바로 살아계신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사제가 밀떡에 강복하시니까 그 밀떡 안에 예수님이 가시관 쓰신 모습으로 살아계셨습니다. 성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뵙고 나니 처음에 천주교에 와서 성체를 받아 먹으면서 반말을 하고 씹어 먹었던 생각이 나면서 이러한 내가 어떻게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단 말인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무려 두 시간 동안이나 펑펑 울면서 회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제가 고해소에서 예수님의 모습으로 강복하시는 것을 보았으며 이때 사람들 속의 온갖 죄가 사해지고 깨끗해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은 감실 안에 성체로 계시며 살아계신 예수님은 바로 사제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사의 은총을 보여주셨습니다. 미사 한 대의 은총은 창세기 이후 전 인류를 구원하고도 남을 엄청난 은총이었습니다. 사제가 미사를 드릴 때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집전을 하시고 성체와 성혈이 가득하니 창세기 이후 온 세상을 구원하고도 남을 은총이 쏟아지는 것이었습니다. 천주교에서 성사를 통해 내리는 은총은 정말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성체를 모실 때 사제가 그리스도의 몸 하면 신자는 아멘을 하게 되는데 이는 바로 신앙 고백입니다. 이 신앙 고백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이를 통해 우리는 구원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체를 모실 때 아멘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사람이 되려면 주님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가 고해성사를 통해 깨끗해지기는 하나 거룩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거룩해지는 방법은 미사를 통해 성체를 모시는 것입니다. 성체는 바로 예수님이고 성체를 모시면 바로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예수님이 되는 것이며 거룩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거룩해지는 방법은 성체를 통해 우리가 예수님과 일치하는 것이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천주교회는 개신교회에 없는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이는 바로 칠성사로서 이를 통해 엄청난 하느님의 은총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성사를 집전할 때의 사제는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성모 기사 여러분, 김재중 요셉 형제님의 신앙 체험담 잘 들어보셨습니까? 시간 관계상 형제님의 신앙 체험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김재중 요셉 신앙 체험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니까 끝까지 잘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김재중 요셉 형제님은 개신교 목사로서 가톨릭을 공격할 때 성모님을 가장 먼저 공격했다라고 합니다. 그랬던 자신이 성모님을 모든 은총의 어머니로 인정하기까지는 성모님의 특별한 은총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다라고 고백합니다. 형제님은 이 신앙 체험 이후 전국 각 성당과 단체들을 순회하며 피정과 강의와 신앙 강좌 등을 맡고 있고, 특히 해마다 성모 성월이 되면 더욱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성모님께 받은 은총을 전하는 일에는 소홀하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김재중 요셉 형제님은 요즘도 어떤 때는 하루에 묵주기도를 오백 단씩 바치며 자신의 모든 삶을 성모님께 봉헌하고 있고, 현재는 한국 파티마의 세계 사도직 푸른 군대 회장직을 맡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 강론 시간에는 형제님의 체험담을 통해 개신교인들이 성모님에 대해 가톨릭 교회를 공격해올 때 우리가 어떻게 이야기해야 하는지에 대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